대우 서브모타 서보 드라이버 파라메타 setup 방식입니다. CN1을 빼고서요, 엔코더와 모터를 연결한 다음에 맨 왼쪽에 버튼을 누르면 0, 00.0002, 앞에 두 자리는 파라메타 블럭의 번호를 표시하는 거고요. 요 뒤에 네 자릿수는 그 파라메타 블럭의 수치를 설정하는 그 소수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기타 자세한 내용은요, 매뉴얼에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 공부를 하시면 됩니다. 요 지금 설명드리는 요 부분이 아주 중요한 겁니다. CN2, CN1 모터 연결하고서 파라메타 블록으로 들어가서 setup하는 방식입니다.